네, 휴먼님이 골라주신 게 지금 효 이프리트 스카이파이어. 효 이프리트 스카이파이어. 아예 낮은, 애매하게 낮은 걸 줄 바에야 높, 좀 높은 걸 줘가지고 판정승을 얻어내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동점 나올 것 같으니까. 그 다음에 굼. 오케이, 굼. 제가 봤을 땐 이건 네, 상대에게 일부러 높은 레벨 줘가지고 판정승을 노리시는 것 같아요. 일단 여기서 와일드카드 어떤 걸로 하실지가 좀 궁금해지긴 했어요. 어? 여기에서 파이어워치가? 설마. 자, 그럼 시작합시다. Let's go! 휴먼님 시작, 에디님 시작. 됐어. 자, 일단 서리별 나오니까 처음부터 제시카 가지고 잡고 있고요. 밑쪽 라인 둘 다 시즈. 저쪽 시즈는, 왼쪽 시즈는 아예 점점 전방 배치해 있고, 텍사스랑 시즈 같이 났죠? 나이팅게일 왼쪽에 커버 쳐주고 있고, 제시카가 열심히 딜 넣고 있죠? 딜 잘 넣어요, 제시카. 제시카 많이 셉니다, 생각보다. 저기서 원거리 사디아 배치해가지고 보호해준 거죠? 아, 노바는 막 못 막죠. 하지만 괜찮아요. 어차피 제시카는 다시 돌아옵니다. 오케이. 이 분 삼십육 초. 이렇게 되면은 둘 다 완막을 했고, 시간이 비슷하니까 레벨이 더 낮았던 휴먼님이 이긴 걸로 됐습니다. 자, 이해하셨죠?